외발로 살다도 그것도 한 고등학교 때부터 장애를 갖고 있는 그 무사를 그리고 싶다는 생각이 막연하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잘 해낼 거라는 생각은 안 들더라고요. 너무 어려운 일이니까 같은 장애를 안고 계시는 분들한테 제가 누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외발로 살다는 아이디어를 묵혀두고 있다가 그 전에 이제 보드사를 먼저 하게 되고, 그때도 정말 앞이 안 보이시고 못 들으시는 분들한테 폐 안 끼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해서 그렸거든요. 대사 하나하나 고민하고 댓글을 보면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이 되게 좋은 글을 많이 남겨주셨어요. 메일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힘을 얻게 돼서 외발로 살다도 하게 된 거거든요. 다리가 한쪽이 없어도 의지만 있으면은 이게 살아갈 수 있다. 이제 상대 캐릭터는 몸도 말짱하고 좋은 검을 갖고 있고, 그래도 정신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길도 같은 캐릭터가 그런 캐릭터들도 다 이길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민폐 캐릭터를 그리는 걸 되게 못하거든요. 제가 그리면서도 못 참아서 강하고 민폐 끼치지 않고 오히려 주인공보다 더 능동적이게 움직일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자라고 생각한 게 혜손 캐릭터였거든요. 길도가 먼저 도망쳐라고 하면은 혜손이는 그냥 진짜 도망치잖아요. 그런 걸 보여주고 싶어서 만든 캐릭터가 혜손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길도가 하는 모든 액션이 좀 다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현실적이어야 되니까 길도가 처음 싸울 때도 반보 뒤로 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힘들었어요. 해보지 않은 액션이어서. 제가 외발로 살다 그리면서 제가 급하게 어디 출장을 가야 돼서 전날 아예 못 자고 마감을 겨우 하고 딱 갔거든요. 겨우 하고 딱 갔는데 다음날 보니까 길도 다리가 다 생긴 거예요. 다리가 다 생기고 그 마사부는 팔도 생기고, 어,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뭐, 아니 그 바꿀 수도 없고 제가 이미 출장을 갔으니까 아 큰일이다 했는데 댓글에 다 막 뭐, 뭐였지? 도, 도마뱀이었나? 도마뱀설이었나? 뭐, 뭐가 있었어요. 그래서 와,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때 피씨방 가서 막 급하게 막 뭐 편집 프로그램 간단한 거 뭐 다운받아가지고 컷을 그 다 잘라가지고 그 부분만 겨우겨우 수정해서 보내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차밀이 손가락 여섯 개 되고 막. 그래서 다음에서 무슨 라디오 같은 거에서 무슨 상 무슨 상 이런 거 작가들 줬었는데 그 독자들이 주는 상이었는데 도마뱀 상 해가지고 <laughs> 주고 그랬었어요. 얼굴이 막 엄청 빨개지더라고요. 딱 보면. 아, 참 그런 실수를. 되게 여러 작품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리다즈 스튜디오에서 나오는 작품으로는 한 다섯 작품 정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장르는 다 되게 여러 가지고요. 좋은 그림 작가님들이랑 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글 그림 다 하는 걸로는 왕으로 살다가 제일 먼저 나올 것 같아요. 사극 액션 로맨스? 좀 그런.
댓글로 딱 감정이 전해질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화를 딱 완결했는데 너무 이렇게 감사한 댓글을 막, 막 남겨주실 때 제가 마음이 여리지도 않고 눈물도 많이 안 흘리는데 마지막 화 올리고 댓글 보면서 진짜 많이 눈물, 눈물 흘리거든요. 너무 감사해갖고 그것 때문에 일하는 것 같아요. 제가 조언을 해드릴 막 위치는 아니지만 <laughs> 그런 실력도 아니고 요즘 보면은 너무 잘하시는 분들 너, 너무 많더라고요. 배도 같은 데도 봐도 너무 잘하시는 분들 많은데 결국 연재에 들어가고 살아남는 작가님들 보면은 꾸준히 하신 분들이 제일 오래 살아남으시는 것 같아요. 당장에 지금 자기 실력이 조금 부족하고 그렇게 느끼셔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알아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지금은 스타일도 뭐 다 여러 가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좀 열심히 계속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연재가 됐다면 또 그때부터 또 이제 다시 시작이니까 더 힘내셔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항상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으니까. 네. 카페투니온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